다음은 위의 내용을 한글로 번역한 것입니다. 마리 로르 르블랑. 배경. 마리로르는 프랑스 출신의 시각장애를 가진 소녀입니다. 그녀는 파리에서 자연사 박물관에서 일하는 아버지 다니엘 르블랑과 함께 성장합니다. 그녀는 6살 때 선적인 병으로 인해 시력을 잃게 됩니다. 성격. 마리로르는 지적이고 호기심 많으며 강인한 인물입니다. 시각장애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독립적이고 용감하게 성장하며 전쟁의 공포 속에서도 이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야기 속 역할. 독일군이 프랑스를 점령한 후 마리로르와 아버지는 생말로로 도망쳐 그녀의 큰아버지 에티엔과 함께 살게 됩니다. 그녀는 큰아버지의 오래된 라디오를 통해 프랑스 저항군 활동에 참여하며 비밀 메시지를 전송합니다. 또한 그녀는 전설적인 보석 Sea of Flames를 맡게 되며 아버지가 이 보석이 나치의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숨기게 됩니다. 그녀는 역경 속에서 인간의 정신과 지성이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를 상징합니다. 그녀의 시각장애는 전쟁의 공포 속에서도 그녀가 지닌 이해력과 희망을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베르너 펜리히. 베르너는 독일의 고아 소년으로 여동생 유타와 함께 광산촌의 고아원에서 자랍니다. 그는 전자공학과 라디오 기술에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소년입니다. 성격. 베르너는 호기심 많고 지적이며 친절한 소년이지만 전쟁 속에서 체제의 명령과 자신의 도덕 양심 사이에서 갈등을 겪습니다. 베르너는 그의 재능 덕분에 나치 군사학교에 입학하게 되고 이후 군대에 배치되어 라디오 신호를 탐지해 저항군을 추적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그의 여정은 생말로에서 마리로르와 교차되며 그녀와의 짧은 만남이 그의 삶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베르너는 억압적인 체제 속에서 개인이 겪는 도덕적 딜레마와 전쟁이 젊음과 순수함에 미치는 파괴적인 영향을 상징합니다. 다니엘 르블랑 배경. 다니엘은 마리로르의 아버지이자 파리 박물관의 열쇠 제작자입니다. 그는 전쟁 중에 Sea of Flames를 보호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성격. 다니엘은 헌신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입니다. 그는 마리로르가 시각장애를 극복하도록 도와주며 그녀를 위해 정교한 도시 미니어처를 만들어 그녀가 독립적으로 길을 익히도록 돕습니다. 이야기 속 역할. 다니엘은 보석을 숨기고 마리로르와 함께 생말로로 피난을 갑니다. 이후 나치군에 의해 체포되며 마리로르를 혼자 남겨두게 됩니다. 그의 사랑과 가르침은 마리로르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에티엔 르블랑 배경. 에티엔은 마리로르의 큰아버지로 1차 세계대전 참전 경험 때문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광장 공포증을 앓고 있습니다. 그는 생말로에서 은둔하며 살고 있습니다. 성격. 에티엔은 괴짜 같고 다정하며 매우 연민이 많은 인물입니다. 그는 자신의 두려움을 극복하며 저항운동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에티엔은 강력한 라디오 장비를 사용해 연합군을 돕는 비밀 메시지를 방송하며 저항군의 일원으로 활동합니다. 그는 마리로르와 협력하며 전쟁의 위협 속에서도 용기를 보여줍니다. 상징성. 에티엔 개인적 두려움을 극복하며 공동체를 위해 싸우는 연대와 저항의 중요성을 상징합니다. 5. 라인홀트 폰 럼펠. 배경. 폰 럼펠은 나치의 보석 감정가로 귀중한 유물과 보물을 찾는 임무를 맡습니다. 그는 특히 Sea of Flames라는 전설적인 보석을 찾는 데 집착합니다. 성격. 그는 꼼꼼하고 끈질기며 잔인한 인물입니다. 암투병 중인 그는 자신의 병을 치료하거나 불멸을 얻기 위해 보석을 찾으려 합니다. 폰 럼펠은 생말로까지 보석을 추적하며 마리 로르와 대면합니다. 그는 이야기에 긴장감을 더하는 주요 악역으로 탐욕과 비인간성을 상징합니다. 유타 펜니. 유타는 베르너의 여동생으로 독일의 고아원에서 함께 성장했습니다. 성격. 유타는 지적이고 강인하며 도덕적으로 매우 명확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나치 체제의 부조리를 일찍부터 간파하고 그것을 비판합니다. 이야기 속 역할. 유타는 베르너의 양심을 일깨우는 역할을 하며 그가 체제 속에서 인간성을 잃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전쟁 후에는 베르너의 이야기를 조사하고 그의 유산을 이어갑니다. 7. 볼크하이머. 배경. 볼크하이머는 독일군 병사로 군사학교 시절부터 베르너와 함께합니다. 그는 엄청난 체격과 힘을 가진 인물로 묘사됩니다. 겉모습은 위협적이지만 볼크하이머는 내성적이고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베르너를 보호하며 그와의 우정을 통해 인간성을 드러냅니다. 이야기 속 역할. 그는 베르너와 함께 전투에 나서며 두 사람이 잔해 속에 갇히는 장면에선 그의 취약함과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납니다. 상징 힘과 취약성, 도덕적 갈등의 이중성을 상징합니다. Sea of Flames 다이아몬드 전설. 이 다이아몬드는 소유자에게 불멸을 가져다 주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불행을 초래한다고 전해집니다. 보석은 탐욕과 희생, 그리고 신화와 이야기의 지속적인 힘을 상징하며 등장인물들의 운명을 연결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주요 테마와 등장인물. 각 등장인물 다음과 같은 주요 테마를 상징합니다. 마리로르, 전쟁 속 도덕적 갈등, 탐욕의 파괴성, 사랑과 가족의 힘, 지식과 소통의 중요성. 이들의 이야기는 전쟁과 인류애 그리고 희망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